이천이십삼 년 삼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평소 일반에 공개하지 않는 경복궁 건청궁을 둘러본 뒤 대통령실은 건청궁에 있는 전시공예품 아홉 점을 빌려갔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 대통령실은 국가유산청에 운영하는 전승공예품 은행에서 무형문화재 등 장인이 제작한 전승공예품을 연달아 대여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과 유월 각 서른두 점과 일곱 점, 이듬해 삼월 스물네 점 등 총 예순세 점을 빌렸습니다. 품목은 여러 개의 갓을 비롯해 은장식 놀이개와 조선왕실 여성의 의복에 붙이던 수장식, 왕을 상징하는 붉은색으로 칠한 함까지 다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된 전승공예품 은행은 전통문화 홍보를 위한 전시 등을 위해 공공기관의 공예품을 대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공예품을 처음 대여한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김 씨의 궁궐 나들이가 시작됐고, 김건희 씨가 그즈음 청와대 상춘재에서 무형문화재 보유자 등과 오찬 등을 가졌다는 점에 비춰 김 씨의 취향이 반영된 것 아닌가 의심된다는 지적입니다. 공예품이 다 반납되기는 했지만 국가유산청은 대여 품목이 어디에 어떻게 전시 혹은 보관됐는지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